아날로그 머신과 디지털 머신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니들을 끼워서 사용하는 테크닉으로 눈썹을 그라데이션하는 기법입니다. 사진에 보시면 아날로그 머신과 디지털 머신을 여러분들이 구별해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머신 feathering 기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feathering은 깃털, 깃 이런 뜻으로 눈썹이 깃털처럼 부드럽고 자연 눈썹처럼 자연스럽게 한 올 한 올 살아있는 느낌이 난다. 그래서 이 기법을 feathering 기법이라고 말합니다. 어, 눈썹이 한 올 한 올 살아있는 듯한 그런 착시 효과를 주는데요. 색소를 머금은 한 개의 얇은 바늘로 그 눈썹 결을 표현하는 기법이 바로 feathering 기법이고요. 자, 이런 느낌을 어, 가지면 상당히 그 장점도 있고 특징도 있겠죠. 그래서 머신 feathering 기법의 특징을 살펴보면 일단 여러분들이 눈썹 하고 나면 간혹 짱구 눈썹 같고 김 붙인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부자연스럽잖아요. 근데 이 머신 feathering 기법은 절대 그런 게 안 돼요. 짱구 눈썹이 안 되겠죠? 아까 어, 표현한 것처럼 한 올 한 올 본인 눈썹 같이 그렇기 때문에 짱구 눈썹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피가 안 나요. 피가 안 나고 그러니까 통증도 거의 없겠죠. 그리고 이게 딱지가 떨어진다고 그럴까요? 탈각 후에 균일한 색채감을 유지할 수 있고요. 개인에 맞는 디자인과 컬러 사용이 가능한 기법이 이 feathering 기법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피가 안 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어때요? 딱지가 생기지 않겠죠? 그쵸? 그리고 시술 시간이 상당히 빠릅니다. 당일 세안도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미세한 결 표현을 하기 때문에 피부의 자극을 최소화한 그런 기법이에요. 이 feathering 기법의 그 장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기법을 선호하는데요. 눈썹 컬러톤이 맑고 누구에게나 어울리는 테크닉이고 유행을 잘 타지 않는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얇은 눈썹 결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예쁘고 보다 섬세한 눈썹 연출이 가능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색감이 더욱 자연스러워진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화면에 아마 사진이 나오고 있을 건데요. feathering 눈썹 결은 곡선 형태를 띄어요. 우리 눈썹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완전한 직선보다는 곡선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리고 어, 이 feathering 기법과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있는 게 엠보 눈썹 결의 형태인데요. 약간 직선의 느낌이 나는 게 엠보 눈썹 결의 특징이라고 그러면 이 feathering 기법은 어, 곡선을 표현하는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사진에 지금 시술 전과 후의 사진이 나오는데요. 이 머신 feathering 기법을 하기 전에 눈썹과 후를 보면 사실 틀은 굉장히 예뻐졌어요. 그렇지만 자세히 보면 부자연스럽거나 짱구 눈썹이 아니라 원래 본인의 눈썹이 이랬구나, 숱이 많아졌구나, 이런 느낌, 자연스러운 느낌을 나게 하는 게 바로 feathering 기법입니다. 머신 기법의 주요 범위와 기술 난이도를 잠깐 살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머신, 머신 기법의 시술 범위는 상당히 다양한데요. 주요 시술 부위는 일단 눈썹, 아이라인, 입술, 헤어라인 등 다양하고요. 그리고 기술 난이도 또한 최하위부터 최상위 기술까지 존재합니다.